전종서 씨입니다. 네. 무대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중앙에 서셔서 우씨왕후, 예, 우희 역할 맡았는데 왼쪽부터 봐주시죠. 오늘 기자님들이 많이 와주셔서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라고요. 정면입니다. 정면 뒤쪽에도 오늘 미디어 기자님들 많이 와주셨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면 아래쪽 한번 봐주시고요. 우씨왕후의 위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위엄. 네. 네, 왼쪽 다시 한번 손인사와 함께 우희의 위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봐주시고요. 네, 종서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오셨던 곳으로. 네. 자, 다음은요. 제가 회의를 이끄는 배우 김무열 씨입니다. 네, 김무열 씨. 아, 오늘 작품 컨셉에 맞춰 비단을 입고 오셨는데요. 네, 왼쪽. <laughs> 네. 아니, 누가 봐도 비단이에요. 곱다. 예. 네. 아, 지금 마이크가 없으시니까 나중에 얘기하시고요. 자, 왼쪽부터 봐주시죠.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정말 김무열 씨 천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 배우예요. 요즘 예, 김무열 씨를 보는 재미가 엄청납니다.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믿고 보는 배우 김무열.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손인사도 좀 부탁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자, 지략가이면서 전략가죠. 좀 인테리한 모습. 어, 좋아요. 왼쪽. 조만간 학습지 광고 찍으시겠는데요. 자, 왼쪽 끝쪽. 그리고 오른쪽 끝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손하트를 턱에 대는 우리의 전략가 을파소. 아, 역시 대단합니다. 김무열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 정유미 씨가 오늘 시크한 의상을 입고 오셨는데요. 중앙에서 네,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입니다. 저쪽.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네, 유미 씨 손인사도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정말 싱그러운 미소를 갖고 있는데 왼쪽 끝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역할이 엄청 카리스마 넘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카리스마 한번 뿜뿜해 주시죠. 네, 갑니다. 자, 우순의 카리스마. 그렇죠. 카리스마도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좋았어요. 예. 자, 네. 우리 유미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자, 개인 촬영 마지막으로 서늘한 얼굴 아래 역시 이곳을 런웨이로 만들고 있는 우리 수혁 씨 반갑습니다. 네, 중앙에 서셔서요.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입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예, 정면 아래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다양한 작품을 통해서 다채로운 얼굴들을 보여줬는데 이렇게 잔혹하고 냉혹한 빌런의 모습, 와우, 정말 기대되는데요. 수혁 씨, 뭔가 부탁 하나 드릴게요. 좀 뭔가 잔혹하고 냉혹한 그 모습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자, 고발기의 카리스마 보여주시죠. <laughs> 이렇게 또 사랑스럽습니다. 좋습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이번에는 왕후와 왕후를 따르는 충직.